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고양이가 지나가가지고. 네.
아, 이거 봐야 돼요.
아, 네. 아, 네.
<laughs> 짜잔.
아. 와, 이건 뭔가요?
방어입니다. 제철 방어.
방어. 네.
얘가 이걸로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어가지고요. 세비체? 네, 선생님이 또 그거를 되게 많이 네, 잘 하시더라고요.
네. 네, 여기저기서. <laughs> 네.
맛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배우려고 갖고 왔어요.
아, 네. 네. 아, 궁금하셨군요. 사실 그냥 샐러드죠. 날 생선, raw fish 샐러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피디님이 사과를 못 드신다고 알레르기가 있어요.
네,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알레르기 있는 건 피해야 되니까 원래는 제가 사과를 넣고 소스를 만드는데 오늘은 그러면 사과가 있는 버전과 없는 버전 요렇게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네, 그러면 먼저 양파를 썰겠습니다.
네.
네. 너무 많다 근데 나.
그럼 제가 그만할까요?
네. 손질해서 넣어주시고 조금 이파리 남겼어요.
네.
그리고 저는 사과 넣을게요.
네.
그러면 피디님은 사과도 없고 올리브 좀 썰어 넣을까요?
네.
응.
근데 원하는 과일 딴 거 있으면 넣어도 되죠?
파프리카 넣었을 때도 맛있었고 토마토도 맛있었어요.
오, 방토 이런 거.
네네네.
좋네요. 먹을 수 있는 거 넣으면 되겠다.
네, 혹시 사과 넣고 싶으신 분은 사과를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두께로, 아니, 두께만.
큰데요? 아, 예.
응, 이렇게 해서 작은 네모로 썰어서 넣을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사과 알러지가 생각보다 많은가 봐요.
저.
주스도 못 마신다던데요? 응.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저한테 먹여보잖아요?
응.
제가 이거 사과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진짜? 어떻게 해요?
네. 많이 가렵다 이러면 이건 사과가 들어간 거고 <laughs> 막 안 가려운데?
아, 천연 사과즙이다? 이런 거예요?
이러면 안 들어간 거예요.
응. 아, 그럼 가짜네요.
네, 가짜가 몇 개 있어요.
어머.
지금 검증된 애들이.
피디님 약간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역할이네요.
<laughs> 그쵸. 제 목숨을 걸고 하는 거죠.
예쁘죠?
상큼할 것 같아요. 사과 들어가니까.
네. 그래서 제 생각에 저는 여기에 그냥 레몬즙하고 식초만 넣고 피디님은 유자청을 좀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이것저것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뭐가 없어 보여가지고.
네, 좀 초라해요.
아, 초라해. 초라하면 안 되죠.
이제 양념 넣으면 끝이에요. 큰 숟가락 쓸 거고요. 테이블 스푼 6개씩 넣어주세요.
네. <gasps> 근데 방어가 기름진데 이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도 돼요?
방어는 동물성 기름이고요.
네.
올리브오일은 식물성이고 또 이 올리브오일 안에도 쌉쌀한 향과 또 약간 고소하거나 새콤한 향이 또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 큰 걸로 한 개, 나는 새콤한 거 좀 힘들어해 그러면 티스푼으로 2개.
네. 큰 걸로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이렇게.
네. 좋아요.
네.
이제 거의 끝났는데 소금 약간.
오, 정말 좋다. 쉽고 빠르고 멋있고.
아, 멋있고.
네.
단 거 넣을 건데요. 저는 유기농 아가베 시럽을 가지고 왔고요. 농도가 좀 다르지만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쓰셔도 되고 올리고당 있는 거 쓰셔도 되고 어떤 액체로 된 달콤한 걸 넣는 거예요.
아, 올리고당도 돼요? 물엿은요?
물엿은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그게 너무 엄청 걸쭉하기도 하고 온도가 낮으면 굳어버리기도 하고.
한 개, 한 개씩 넣을게요.
네. 네.
선호 부위가 있어요?
배를 좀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요? 그럼 배를
그게 좀 기름지고 고소하니까.
좀 넣어줄게요. 전 2점이면 될 것 같아요, 배는.
네.
이 정도 양이면 돼요? 더 넣어야 되나요?
전 요만큼 할게요.
전 좀 더 할래요.
점점 더 많아지는데. 그래서 이제 버무리는 거예요. 맨손으로 버무리셔도 되겠죠?
네, 파티 음식이네요, 이것도.
맞아요. 그래서 누가 온다고 했을 때 고기 있는 거 회를 약간 덜어다가 이런 거를 해서 놔두면 엄청 센스 있는 파티 테이블이 되겠죠?
솔직히 이거 5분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멋진데요?
네.
그리고 아까 우리 잎을 좀 남겨놨잖아요.
네.
걔네를 여기 위에다가 좀 이렇게 올려주고,
오.
그냥 여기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 되게 하나씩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오, 크리스마스 리스 달려있는 걔네들 같아요.
네.
이야.
이렇게 줍니다.
오늘의 요리 완성!
완성!
Hey, it's me, I feel like shit on my own. Listen, I'm sorry, I blew up your phone. Are you free Next week I'm hella alone. Was it me? Was it you? Was there some kind of undertone?